오늘은 우리가 출애굽기 아흔여덟 번째 시간으로 동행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단장품을 제거하라 하셨어요. 그리고 그들 속에 단장품을 제거하는 것은 그들 안에 여전히 남아있었던 애굽성을 뽑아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결단이라 그랬습니다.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서서 진 밖에서 <clears throat> 그 장막을 치고 그 진과 장막은 거리가 있게 하셨습니다. 이 장막은 우리가 생각하는 성막하고는 다른 개념이에요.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 열두 지파 진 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만들게 하셨어요. 그런데 그 성막이 만들어지기 전에 모세가 개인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따로 떨어져서 하나님과 독대할 수 있는 장소를 만들었는데 그걸 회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오늘 본문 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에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는 백성들이 다 일어나서 그 자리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까지 바라보고, 그리고 십 절에 보면 각기 장막문에 서서 뭐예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그리고 칠 절에도 보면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모세와 같이 그 진까지, 그 장막까지 나갈 수 있게 했어요. 그래서 그 장막 밖에 넘어가서 회막에 가서 모세가 하나님과 만나는 동안에 여호수아뿐 아니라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들도 그곳에 갈 수 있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회막에서 모세와 만나셨고 그와 대화하셨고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모습을 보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성막도 만들게 하셨는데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 한 가운데 있게 하시면서 사십 년 동안 그들이 광야에서 머무르든지 행진을 하든지 항상 그 한가운데 성막이 있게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 한가운데에 그들 인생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것을 늘 확인시켜 주셨고, 그들은 그 하나님 중심으로 인생을 살아야 함을 말씀을, 보이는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신 거예요. 그리고 회막에서는 모세와 만나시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회막이라는 뜻이 만남의 장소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만남의 장소에서 모세와 만나셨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들과 만나주셨고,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를 통해서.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 그렇게 이 칠 절 말씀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하는 자라는 뜻이에요. 여호와를 앙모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하는 그들은 모세를 따라서 회막까지 갔고 그곳에서 모세가 하나님과 대화하며 말씀하신 그것을 그들도 듣게 되었고 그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을 봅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가 우리에게는 있어요. 예배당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도 우리가 삶으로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를 이스라엘 백성, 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장막 밖에 좀 떨어진 곳에 회막에다 그것을 만들어 놓았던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를 우리 다 같이 모일 수 있도록 예배당을 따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곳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또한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어디에서든지 가능하다라는 것을 요한복음 사 장의 수가성 여인을 통해서 가르치셨습니다. 여기서도 말고 저기서도 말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 그러셨어요. 그리고 두세 사람으로, 두세 사람이 모이는 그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하겠다고 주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는 그곳이 어디이든 내가 하나님과 독대할 수 있는 자리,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앙모하는 자리라면 그것은 어디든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야 하겠지만 잊지 말아야 될 것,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특정하게 정해져 있지는 않다는 걸 가르치심과 동시에 모세는 분명히 이 회막에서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교회는 사람이 교회이고 유기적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그 유기적 공동체가 모여서 예배한다면 그곳은 어디이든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는 이 장소도 소중한 것이고, 구역의 예배를 드리는 것도 소중한 것이고, 그리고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소중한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시각, 시각적으로 보여주신 것이 구 절인데, 하나님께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면 구름 기둥이 회막문에 서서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확인시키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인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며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그들의 눈에 보여지게 하신 거예요. 모세는 하나님과 만나 친구와 대화, 대화하듯이 하나님과 말씀을 나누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 복받은 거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과 만나 친구와 같이 대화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모세가 참 대단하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고 우리들도 얼마든지 지금도 모세와 같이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얼마든지 대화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겁니다. 그리고 모세와 같이 하나님을 앙모하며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하나님을 앙모하는 자가 있던 것처럼 하나님을 지금도 앙모하는 자들은 얼마든지 하나님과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주님을 앙모하는 마음이에요. 우리가 주일, 어저께도 주일 오전에도 말씀을 나눴지만 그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께 나아갈 때 간절함으로 주님께 나아가요. 주님께 나아가 간절히 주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칭찬하셨거든요. 모세가 오늘 회막에 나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모세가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세 번이나 중보합니다. 시내산 위에서 한번, 그리고 내려와서 그들이 금송아지 만든 걸로 인해 진노하고 나서 하나님께 한번 생명을 걸고 기도하지요. 그리고 오늘 회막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또 한번 기도해요. 하나님께 그렇게 세 번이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여 달라고 중보하여 하나님께 간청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그 모세의 기도에 응답하시죠. 오늘 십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절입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집으로 돌아오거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대면하여. 참 어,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습이죠. 하나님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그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대면하십니다. 비대면의 시대를 살던 어떤 시대를 살던 하나님은 언제든지 우리와 대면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셨나이다. 하나님은 분명히 삼십삼 장에 이 삼십삼 장 일 절 말씀에 너는 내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들을 데리고 가라 그러시면서 이 절 말씀에 내가 사자를 네 앞에 보내어 너와 함께 하겠다, 너와 함께 하게 하겠다. 그러나 나는 너와 함께 가진 않겠다 그러셨었거든요. 그런데 모세가 지금 회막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할 자를 지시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지 않습니까? 나는 이름으로 너를 안다. 그 말은 뭐예요? 내가 너를 잘 알고 있다 그 말이에요. 모세는 하나님과 이 서로 쌍방간에 아는 사이예요. 어. 우리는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서 그걸 잘 알죠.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니라. 모세는 이미 여기에서 뭐 하고 있어요? 영생을 누리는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 모세가 하나님께 이야기하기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게 은총을 주셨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왜 나와 함께 올라가지 않으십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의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모세가 세 번째 하나님께 중보하여 기도해요. 우리가 어제 제목도 말씀드렸지만 거절을 넘는 믿음이라고 모세가 하나님께 세 번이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가지 않겠다 가지 않겠다 그러셨는데 모세가 포기하지 않아요. 그리고 세 번째 기도를 해요. 그리고 모세가 뭐라 그러냐면 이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모세는 알아요. 하나님께서 삼십삼 장 삼 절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너희들을 보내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모세는 여기서 고백하고 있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하나님이 같이 안 가실 거면 보내지 마십시오. 왜요? 하나님이 안 계시면 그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라는 걸 모세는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면 젖과 꿀이 흐르는, 눈에 보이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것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모세는 이미 알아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다는 것이 이렇게 큰 복이라는 것을 우리도 모세와 같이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진정한 젖과 꿀이 흐르는 삶이라는 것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어디를 가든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기쁨을 누려요. 그걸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에 일체의 비결을 알았다라고 이야기하죠. 모세는 주의 길을 내게 보여주옵소서라고 이야기하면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해 주옵소서라고 간청하니까 하나님께서 십사 절에 어떻게 하세요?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어떻게 하세요? 응답하세요. 내가 친히 가리라. 그리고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쉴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쉴 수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쉴 수 있다는 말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자연스러워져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부자연스럽고 불편할 때 힘든 거예요. 자연스러우면 힘든 줄도 모르고 합니다.
이 수영을 할 때도 그렇죠. 수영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은 수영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잘하는 사람도 오래 하면 힘들지요. 그런데 수영을 못하는 사람은 물속에 들어가서 허우적 대는 것 자체가 힘든 건데, 자연스러운 사람은 바닥, 그 물속에 들어가서 수영하는 걸 굉장히 편안해합니다. 그리고 그걸 굉장히 즐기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를 쉬게 하신다는 것이 그런 의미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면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하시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분명히 그걸 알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과 소원과 뜻을 주시고 행하게 하세요. 그래서 여호수아 일 장에는 뭐라 그러시냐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는 너희들의 발바닥으로 밟는 땅을 너희들에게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 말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순종하는 만큼 너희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첫 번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만난 성인 여리고성을 어떻게 무너뜨리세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냥 가나안 성, 그 첫 성인 이 여리고성을 돌기만 하게 하세요. 그냥 돌았더니 무너져요. 무슨 전쟁을 하거나 뭘 한 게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는 전쟁을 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뭘 가르치신 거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이긴다를 가르치신 거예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은 총칼로 싸워서 이기는 땅이 아니라 뭘로 이기는 땅이에요? 순종함으로 이기는 땅이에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걸 가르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우리는 승리한다는 걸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에도 그러죠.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라. 그리하면 마귀가 너희를 피하리라. 우리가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방법, 사단을 이길 수 있는 방법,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내가 친히 올라가리라. 그럼 하나님은 그 전에는 내가 올라가지 않으리라, 올라가지 않으리라 그러셨는데 왜 갑자기 뜻을 돌이키셨을까요? 삼십삼 장 일 절에는 내가, 아니, 이 절에는 내가 가지 아니하리라 그러셨는데 일 절에서, 삼 절에서. 근데 십사 절에서는 내가 친히 가리라 그러신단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은 원래는 안 올라가려고 그러다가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올라가시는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진노 가운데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하세요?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마치, 마치 부모가 자녀에게 자녀가 무엇인가를 잘못하였을 때 분노하잖아요. 그때 그 자녀에게 혼내기 위해서 그런 말을 할 때가 있다고요. 어려운 말들, 힘든 말들을. 그러나 그건 부모의 본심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나 그 관계가 회복될 때 뭐예요? 부모는 그 자녀에게 계속해서 사랑을 붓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내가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 너희들은 목이 곧은 백성이라 내가 너희 도중에 너희들을 다 죽일까 하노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clears throat> 내가 너희들을 함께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이 그게 본심이 아니란 말이에요. 모세는 그걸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하나님께 계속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모세의 기도를 통해 이루시는 거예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누가복음에도 주님께서 간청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시지요. 한 과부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이 재판장에게 억울함을 호소하는데 재판장이 불의한 재판장이라 들어주질 않아요. 계속해서 간청하니까 뭐라 그럽니까? 내가 하나님도 사람도 두렵지 않지만 저 여인이 나를 너무 불편하게 하니까 내가 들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께서 뭐라 그래요? 내가 마지막 때에 너희들에게서 믿음을 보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를 가르치시는 거예요. 예수님도 어저께 마태복음에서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를 가르치셨어요. 오늘 모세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믿음이 뭔지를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일을 해가면서 하나님께 이 모든 일을 부탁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신다는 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때는 <clears throat> 하나님이 정하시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마음과 소원을 부으셨다면 우리는 그걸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도록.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우리는 항상 모세와 같이 하나님이 가지 않으시면 저도 가지 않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요 우리의 삶의 모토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칼빈은 그런 말을 했어요. 성경이 말하는 곳까지 가고 성경이 서라고 하는 곳에 서겠다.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란 다른 게 아니에요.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 뭐 하나님께서 지금도 구름기둥 내려주시겠습니까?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삶. 그게 하나님과 동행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을 어렵게 생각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이미 완성하여 주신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세요. 십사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네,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친히 가리라. 그리고 너를 쉬게 하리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친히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쉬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거예요. 그리고 십육 절 마지막입니다. 시작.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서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곧 우리가 하나님께 은총을 입은 증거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천하 만민 가운데 구별됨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 오늘도 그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세상의 사람들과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